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아, 왜 나한테.
아니 그러니까 비키라고.
아, 깜짝이야, 이 미친 새끼.
한 명 남았습니다.
피닉스, 밝게 타올라줘.
싫어. 니가 뭔데?
니가 피닉스가 아닌데 니가 뭔데 대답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깔아 깔아 깔아. 잘했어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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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오케이. 와, 나 뒤집어버릴 뻔.
잘했어. 어머 있어요?
아, 죽었어?
니가 구속풀 좋아해서 구속된 건데 그걸 내가 어떻게 살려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빨리 깔아.
죽여, 죽여.
다 지우고. 이 미친 안 보여?
잠깐만, 나 장전 안 하고 있어. 장전 안 하고 있어.
오퍼레이터 존나 맛있다. 뭐야 이거 왜 이래?
공수 교대.
공격, 공수, 교대.
아니 미친. 야 저 새끼들 저기에 그대로 잠수 타는데?
앞쪽을 정찰한다. 찾았다.
아!
아 미친.
오, 씨발, 깜짝이야. 오, 미친놈, 쟤 뭐해? 쟤 왜 가만히 있어, 왜?
아니!
한 명 남았습니다.
저 안에 있어.
아! 아니라며, 너가.
네 마음속 안에 있었나 보지.
너가 아니라며.
네 마음속 아니여 새끼야. <laughs> 게이 쪼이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아저씨 게이 쪼이꼬 한번.
아!
시야 확보 중.
쟤 방금 활 날았어.
적을 발견했다.
여기서 지 혼자 꿀 빨고 있었구만. 아 미친.
아! 이게 왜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공격팀 승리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까비.
방탄의 래퍼.